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골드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최근에 비트코인 형제들이 폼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비트코인 SV, 비트코인 캐시 너무나도 흐름이 좋은데 오늘 기준으로는 약간 밀리는 모습이에요. 왜냐? 비트코인 SV가 폭주를 했었고 비트코인 캐시 역시 좋은 흐름 보였지만 그 상승세를 골드가 비교적 못 따라갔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골드가 그 수혜를 이어받으면서 움직이는 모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현 상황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골드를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골드 보시면요. 3거래일 정도 계속된 양봉이 나와주고 있다. 윗꼬리 다는 흐름이긴 하지만 너무 예쁜 윗꼬리죠. 어떤 윗꼬리냐? 2023년에 고점을 뚫어주면서 계속해서 연 고점을 경신해 나가려고 하는 윗꼬리. 그래서 묵은 2022년의 매물들을 열심히 소화하고 있는 그런 윗꼬리이기 때문에 예쁜 윗꼬리라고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윗꼬리를 상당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윗꼬리는 어디에 달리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렇게 연 고점을 계속해서 써 내려갈 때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제가 비트코인 형제들 좋다 그랬죠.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그 삼형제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솔라나 같은 레이어 1 코인들이 조금 빠지면서 그 수급이 비트코인 하드포크 친구들로 조금 옮겨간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을 조금 보시면은요, alt 시총 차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를 치면서 계속된 level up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렇게 박스를 친다라는 건 뭐냐면 알트코인이 덩어리가 더 커지지 않고 자금이 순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1번에서 2번, 2번에서 3번으로 자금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현재 힘 빠지는 친구들은 힘이 빠지고 그 돈, 그 자금이 어디로 가? 이렇게 하드포크된 친구들로 가고 있다. 비트코인 골드 입장에서는 완전히 thank you란 소리고요. 세력들도 계속적으로 유입하는 흔적들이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12월 끝자락에 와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1월 기대하고 있는 이슈들이 너무나도 많다. 아시겠지만 지금 반감기는 계속적으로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고요. 반감기 말고 우리가 1월달 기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뭐라 그랬죠? ETF다. 물론 ETF가 딱 승인이 되고 난다라고 한다면 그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잠시 조정일 뿐 다시 한번 to the moon하면서 쏠 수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 이미 지금 세력들이 진입 중인 이런 비트코인 골드는 이 구간에서 윗꼬리 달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주봉으로 조금 돌려서 보여드리면은요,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을 돌파한 흔적이 보이죠. 2022년에 하반기까지 이미 돌파 완료했고 이제는 어디랑 싸우러 가야 돼? 2022년, 2021년 이렇게 전고를 계속해서 도장 깨기 하러 갈 것이다. 얘는 과거에 75만 원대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코인이죠. 지금은 여러분 3만 원입니다. 그냥 떨입니다. 떨이. 이런 가격대 그리고 이런 위치에 있는 코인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매수해도 괜찮다. 그런 코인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비트코인 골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부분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코인에서 시세에 제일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차트일까요? 아니면은 뭐 매크로 환경일까요? 아닙니다. 이 부분들을 씹어먹는 게 바로 세력들의 힘입니다. 세력은 특히 고래 세력들은요, 제대로 한탕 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자금을 순환하고 자기의 이익을 계속해서 부풀리기 위해서 의미 있는 자금 순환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코인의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 이런 자금의 이동들을 우리가 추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해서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발견했을 때 그 부분을 차트와 시황과 같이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률과 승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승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세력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열심히 돈을 추적하고 있어요. 이런 흔적 매매, 세력들의 흔적 매매를 하게 된다면 우리 여러분들 더 이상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 하실 일이 전혀 없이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세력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추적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 이런 거 하나하나 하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몰라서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이런 걸 보실 시간이 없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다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떠먹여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입만 벌리세요. 제가 수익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흔적을 포착하는 이 흔적 매매, 지금 기회를 잡으셔야지 2024년에 대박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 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